네, 오늘은 영원한 언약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과 약속을 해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대부분의 약속은 잘 지켜지지만 또 때로는 불가피한 일이 생겨서 또 때때로 깜빡 잊어서 약속이 미뤄지기도 하고 아예 무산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기분이 별로 좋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렇듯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은 쉽게 깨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약속하신 것을 변개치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105편 말씀은 족장시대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서 가나안에 정착하기까지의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해 놓은 서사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세대를 거듭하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이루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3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함께 보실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즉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땅에 이르게 될 때에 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하게 번성케 하실 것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또 복의 근원으로 삼으셔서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 족속으로 말미암아서 복을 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당시 아브라함에게는요 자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난 아브라함은 25년이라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100세의 노년에 약속해 주신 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75년을 더 살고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의 일생 동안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였을 수가 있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이루기에는 아들 하나를 얻은 것은 너무나 터무니없게 보이는 것이죠. 물론 아브라함에게는요 이스마엘도 있었고 또 이후에 다른 아내를 얻어서 다른 아들들을 보기도 했지만 그들은 약속의 아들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혼자서 이 이삭이 뭘 할 수 있을까 싶고 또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이 아들 이삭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에 이미 큰 민족인 것입니다. 즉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죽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이삭에게 같은 약속을 해주십니다. 창세기 26장 3절 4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삭이 거주하고 있던 가나안 온 땅을 그와 그 자손에게 주시고 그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천하의 만민이 이삭의 자손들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에게 주어진 이 약속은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미 맹세하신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약속을 이루실 것임을, 오래전에 약속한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하지만 이삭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자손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이삭에게는 아들 둘이 있었죠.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큰 아들이 작은 아들을 섬길 것이라고 태중에 있을 때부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보니까 작은 아들은 성격이 좀 소심해요. 그래서 조용하고 집에만 있기 좋아해요. 나라를 세울 것 같지 않은 그런 아들입니다. 그나마 사냥을 즐기고 남자답고 터프한 에서가 이삭의 마음에는 들었지만은 그는 동생의 꾀에 넘어가서 장자권도 축복권도 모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이 이삭이 바라볼 때는 어떻겠어요? 자기 자식들이 만족스럽지 못한 모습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 야곱을 산촌집으로 보내시고 그곳에서 훈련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거부가 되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야곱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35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자신이 맺으셨던 언약을 아브라함과 이삭의 후손인 야곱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4명의 아내로부터 12명의 아들을 그리고 딸 하나를 얻게 되었죠. 하지만 아직도 나라를 이루기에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백성을 이루고 왕들이 나게 될 것이라고 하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축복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거쳐서 야곱에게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그 자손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자기 아들 이삭에게 전했을 거예요. 이삭은 또 야곱에게 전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전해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세대를 거칠수록 그들에게 다시 한번 분명하게 직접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어느 시대에 선포되고 그냥 전해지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시대마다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그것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축복의 약속을 받은 야곱은요, 평탄대로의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었죠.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도 여정 중에 잃게 되고 그의 아들 요셉도 잃어버리게 되고 슬픔에 쌓여서 험악한 세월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일이 내 뜻대로 안 되고 일이 틀어지고 나에게 고난과 슬픔이 온다 할지라도 그 너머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가 요셉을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음을 말씀을 읽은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야곱과 온 가족이 요셉을 통해서 애굽으로 이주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이주해서 그곳에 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요셉을 먼저 그곳으로 보내시고 총리로 세우셔서 야곱의 가족들이 그곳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여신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지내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그의 자손들을 번성하게 하시고 강하게 기르고 계셨던 것입니다. 시편 105편 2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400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그들이 그곳에서 지내는 동안에 고통과 어려움에 신음하고 탄식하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어요. 삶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그 일가족에 불과했던 이스라엘의 가족들을 민족을 이룰 만큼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인간이 바라볼 때 고난과 위기의 때라고 할지라도 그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고난의 때 또 어려움의 때, 위기의 때는 또한 은혜의 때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준비시키시고 단련하시는 축복의 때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때가 찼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축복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다시 이끌어 가십니다. 언약을 맺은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고 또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많은 이적을 보이시고 그들을 바다를 가르셔서 육지같이 건너게 하셨어요. 그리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밤낮으로 보호하고 지켜주셨습니다. 하늘의 만나인 양식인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로 배불리 먹여주셨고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광야에서도 갈증을 해소하면서 그들이 살아가도록 인도하셨어요. 수많은 적들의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친히 그들과 싸워주셔서 이방 민족들로 하여금 이 이스라엘 민족을 두려워하게, 그래서 그들이 떨게 하였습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잘 살았는가 하면 그 광야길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땅으로 가고 있는 그 여정 가운데서 여러 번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에게 도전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자신들을 이끌어낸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섬겼습니다. 즉 인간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약속을 깨뜨리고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의 반역과 배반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단련하시고 훈련하셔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여러 나라들을 점령하게 하시고 그 땅들을 소유지로 삼아서 정착하게 하셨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입니다. 시편 105편 42절 말씀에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은 언약을 잊어버리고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갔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을 모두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105편 1절에서 3절 말씀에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아멘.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역사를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깨달아 알수록 더욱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감사하고 라고 번역된 이 단어를 그 의미를 보니까 제사의 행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이죠. 즉 예배와 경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이름을 불러 그가 행하신 일들을 만민 중에 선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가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입술로 선포하라는 거예요. 능력이 많으시고 변함이 없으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언약 백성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백성이 마땅히 행해야 할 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될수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행하신 일들을 보게 될수록 우리는 더욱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증거하고 나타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에만 역사하신 하나님이신가 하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약시대에 약속하신 대로 구세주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이루도록 하셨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약속하신 다윗의 자손인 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즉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겠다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그 예수님께서는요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다른 보혜사 즉 성령을 보내주셔서 진리 가운데 행하며 의의 길을 걷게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의 성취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후에 이어진 사도행전의 역사는 이 성령의 역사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성령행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이 역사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계속해서 성령께서 믿는 자들을 진리 가운데로 행하며 구원에 이르도록 견인하고 계시다는 반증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오랜 역사 동안에 기독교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수많은 박해와 시도들이 있어 왔습니다. 기독교의 허구성을 드러내고 허물어버리기 위한 일들이 수도 없이 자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그 모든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시고 기독교는 여전히 건재합니다. 비록 우리의 눈으로 볼 때에 지금 위기 때인 것 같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불가능해 보이기도 하고 고난과 위기가 닥쳐와서 우리의 믿음을 위협한다고 할지라도 성경에 예언된 심판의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그날은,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성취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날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13장 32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세의 징조들을 예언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위기의 순간이 닥쳐올수록, 고난의 순간이 힘들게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의 믿음에서 실망하여 넘어지게 할수록 역사 속에서 언제나 변함없이 일하고 계시고 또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그 일을 위해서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변할지도 모르지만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믿음의 세대가 일어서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의 행하신 일들을 전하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